오늘 여러분들과 정말 오랜만에 만나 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역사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 무리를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는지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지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1년도 되지 않는 아주 어린 교회였는데도 불구하고 그 성도님들의 믿음이 너무나 좋다 보니까 소문이 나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데살로니가 같은 이런 교회는 그럼 어떤 요인들이 있었길래 이러한 소문이 자자하게 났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성도들의 덕이 있었던 교회입니다. 그 덕이 뭐냐 그러면 3절 말씀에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즉 뭐냐 그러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게 그 성도들이 소문이 자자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도 이러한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 모양으로 정말 이러한 그 믿음이 제대로 있는지, 또 이러한 또 믿음이 제대로 없다면 어떻게 하면 될 것인지 이런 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믿음의 역사라는 그 믿음이 믿게 되면은 하나님이 역사를 하실 텐데 이런 믿음은 어떻게 생성되는가 하는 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9절을 보시면 너희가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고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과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즉 믿음을 어떻게 생성되는가를 보면은 첫째는 우상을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우상이라는 게 뭡니까? 내가 가장 바라는 바의 어떤 그 상, 권력이면 권력, 돈이면 돈, 또는 명예면 명예, 또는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뭔가 이것이 최고다라는 그러한 그 우상을 버려버리고, 둘째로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사시고, 그러니까 이런 우상을 내가 어떤 가지고 있는 그런 우상을 버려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사시고, 셋째로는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것이 바로 믿음의 생성 절차라는 거죠. 저희들 처음에 교회 오면은 믿음이 무엇인지 또는 어떻게 교회 생활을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느 정도 믿음이 들어가면 스스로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을 버려버리고 하나님만 오로지 바라보고 주님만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생기면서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뭘 이 세상에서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그런 사명의식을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러한 이 성도님들은 이러한 그 믿음이 생성되는 그런 과정을 얼마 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잘 믿음이 형성이 되었다. 그래서 소문이 났다 하는 이런 내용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그럼 하나님이 역사하는 믿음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내가 그냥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역사를 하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오로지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이 한테 들어와서 내가 어떻게 살면 되겠습니까? 라고 주님에게 삶을 물어보고 또 어떻게 살아가면서 주님이 나의 그 역할이 뭡니까? 라고 사명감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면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나를 들어서 그렇게 역사를 일어나게끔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는 데살로니가 교인들 모양으로 저희들 교인 중에서도 믿음이 아직 이렇게 생성이 안 되었다면 이러한 그 생성에 되는 이러한 것이 이렇게 가는구나, 또 이렇게 해서 바라보고 또 묵상하고 자기 나름대로 생활을 하면서 이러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데살로니가 성도의 덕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그 믿음의 어떤 그 역사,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랑의 수고입니다. 자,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역사를 하게 되면 내가 사랑의 수고가 반드시 일어난다는 거죠. 사랑의 수고라는 게 뭡니까? 사랑은 보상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좋아하고 어떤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 사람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 내가 어떻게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잘 되었으면 좋겠다. 그 사람이 나의 모든 걸 바쳐서라도 잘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러한 사랑의 마음이 생성이 되듯이 이러한 믿음이 내 제대로 들어온다면 그 다음 일어나는 것은 이런 사랑의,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그러한 수고를 일어나서 4장 9절에 보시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너희가 친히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즉 이러한 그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서 모든 것을 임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셋째로는 소망의 인내입니다. 4절에 보시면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구원을 의심하지 않을 정도로 구원의 확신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믿음을, 정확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다 보니까 사랑의 수고를 하게 되고, 또 그런 그 사랑의 수고 속에서는 내가 반드시 구원을 받는다는 그런 확신이 있다 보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어떻게 보면 전사로 보면 아주 완전 무결한, 아주 어떻게 보면 아주 그 전문적인 그런 어떤 전사가 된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럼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그 다음에 다음으로서는 그 성도의 덕, 둘째로는 뭐냐면 예수를 믿고 나면은 생활의 패턴이 바뀌었다는 거죠. 6절에 보시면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우리는 사람에게서 본받는 것이 아니고 주님을 본받아서 산다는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는 이 주님만 바라보면서 살다 보니까 나의 모든 생활 패턴이 바뀌어버렸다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믿음의 소문이 각처로 퍼졌다는 거죠. 8절에 보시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즉 데살로니가 교회는 가만히 보니까 정말 바울 입장에서 보니까 네가 하나님의 택함을 정말 확신할 수 있는 그런 교회라는 거죠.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우리는 1년도 채 안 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그러한 그 성도들의 덕이 뭐냐? 그랬더니 믿음에 대한 그런 확신을 가지고 사랑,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사랑의 수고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소망에 대한 인내, 즉 말해서 수고를 하지만 그러한 수고들이 정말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나가다 보니까 그러한 것이 인내를 가지고서 계속 나아가면서 그러다 보면 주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런 삶 속을 살다 보니까 내 생활이 또 바뀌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의 교인들이 정말 덕을 가지고 잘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그런 소문이 바닥에 퍼지게 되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 가운데는 믿음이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러한 성도의 덕을 가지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또한 그러한 대한 구원을 확신을 가지고 이것을 제대로 살다 보면 저절로 소문이 나는 이런 교회가 되는 것 같이 우리 성도 하나하나 한 분들이 이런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같이 이게 본받아서 저희들 스스로도 한번 돌이켜보고 또 이러한 믿음이라든지 또 사랑의 수고라든지 이러한 소망의 인내가 내게 사실 잘 없고 또 내 생활 자체가 별로 바뀌지도 않는 것 같고 주님만을 바라보지 않는 그런 삶이 된다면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고 확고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됨으로써 주님의 축복 속에서 항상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부럽고 신비스러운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있었던 성도님들처럼 우리 교회도 주님께서 살펴주옵소서. 그리함으로써 버릴 것은 버리고 섬기는 헌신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도의 덕을 세우고 구원의 확신을 가진 택함을 받은 교회로서 소문이 저절로 날 수 있는 역사하는 믿음을 소유하는 저희 개개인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옵소서. 항상 축복 속에서 주님만을 바라보며 칭찬받는 저희들 되도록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